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통과 혁신으로 더 크고 행복한 마포, 마포구청장 유동균입니다. 올해 우리 구에서 진행한 혁신교육지구 사이언스 팩토리 사업의 과학창의 멘토링, 내 친구 오 기호, 과학창의 스쿨, 창의과자 언택트 프로그램들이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올해 초부터 지속된 코로나로 인해 청소년 여러분이 학업과 활동을 하는데 많은 어려움과 제약이 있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마포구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청소년 여러분의 욕구가 반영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해 여러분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학업과 다양한 청소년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화이팅!